안녕하십니까, 서교동김대리입니다. 여러분들은 PC에 저장되어 있는 영상을 TV에서 보실 때 어떻게 보시나요? 노트북에 저장을 해서 HDMI 케이블을 연결합니까? 아니면 USB나 외장하드에 영상을 담아서 TV에 연결해서 보십니까? 저는 플렉스라는 앱을 이용해서 크롬캐스트로 동영상을 봅니다. 자, 작동 원리는 간단합니다. 이 플렉스라는 앱을 이용해서 나의 PC를 미디어 서버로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 PC 안에 있는 동영상을 다시 이 플렉스라는 앱을 이용해서 크롬캐스트가 연결되어 있는 TV로 스트리밍을 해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지금부터 플렉스 앱을 설치하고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일단 플렉스 홈페이지에 들어왔어요. 주소는 plex.tv예요. 자, 앱이라는 곳에 들어가시면 지금 서버라는 곳으로 가주시면 돼요. 그러면 플렉스 미디어 서버를 추가시키는 플러스를 눌러주시고요. 자, 윈도우, 저는 윈도우를 쓰니까 윈도우에 다운로드를 받아봅시다. 자, 다운로드가 끝났고요. 이제 설치를 진행을 하면 빠른 시간 내에 설치가 됩니다. 자, 실행을 눌러주시면 미디어 서버가 지금 실행이 되고 있거든요. 그럼 이 실행되고 있는 미디어 서버를 어디서 컨트롤 하냐면은 여기 이제 sign up을 들어가시면 일단 처음 가입하시면 이메일 등록해 주셔야 되고요. 저는 이미 가입을 한 아이디가 있어서, 자, 그 다음에 이제 런처로 들어가시면, 자, 이런 화면으로 바뀌어요. 라이브러리를 추가를 해볼까요? 제가 내 PC 동영상에 플렉스라는 폴더를 만들어 놓고 여기 동영상을 하나 집어넣어 놨거든요. 라이브러리를 집어넣어 볼게요. 기타 비디오로 해서, 자, 라이브러리를 추가했습니다. 그럼 제가 넣어놨던 영상이 지금 나오죠? 그럼 이 영상을 로컬로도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로컬로도 이렇게 볼 수가 있고, 크롬캐스트 아이콘이 있죠. 이걸 누르면, 자, 이렇게 TV 쪽에 Ready to Cast라고 뜨고 플레이를 눌러주시면 PC에 저장되어 있는 영상이 크롬캐스트를 통해서 TV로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더 재밌는 거는 플렉스라는 앱을 폰에서도 깔 수가 있는데요. PC에 저장되어 있는 영상을 폰에서도 보실 수가 있고요. 폰에서 TV로도 연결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아주 재밌는 어플이죠. PC에 저장되어 있는 동영상을 플렉스라는 앱을 통해서 크롬캐스트로 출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 플렉스라는 앱은 SMI 파일도 지원을 해요. 그래서 자막이 있는 동영상도 자막 출력을 지원을 해주고요. 거기다가 제 PC를 미디어 서버로 구축을 해 놓으면 외부에서도 스트리밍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누군가에게 제 미디어 서버 출입을 허용을 해주면 제 미디어 서버 안에 있는 파일들을 다른 사람도 공유해서 같이 볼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제 PC 안에 있는 것들이 집 밖으로 나가는 건 좀 찝찝하더라고요. 그래서 집 밖으로 나가는 네트워크는 막아 놓은 상태입니다. 자, 오늘 PC에 저장되어 있는 영상을 크롬캐스트로 보는 꿀팁 알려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던 분이시면 가시는 길에 그냥 슬쩍 구독 한 번만 눌러주고 가주세요. 뭐 좋아요까지 누르는 거 바라지 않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